자, 보겠습니다. 우리가 열두 번째 만나고 있습니다. 영문법을, 영문법을 처음 지도하시는 분들, 그분들을 위해서 제가 방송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우리가 공부방을 열거나 교습소를 열거나 일 인 학원을 열었을 때 일단은 대형 학원하고 경쟁이죠. 그러면 대형 학원을 이기는 그런 세부 지도법이 있어야 되고요. 대형 학원을 이기는 훈련 방법이 있어야 됩니다. 그거는 우리가 대형 학원을, 대형 학원을 어, 이겨야지만 우리가 생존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오늘도 하나씩 하나씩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은요, 일단은요, 제가 학생들을 훈련시킬 때 그 훈련시키는 도구를 먼저 말씀드릴게요. 자, 한번 보시죠.
Do you like to play soccer?
학생들은요, 이렇게 영문을 듣고요. 영문을 듣고 따라서 말합니다. 영문을 듣고 그 다음에 뜻을 확인합니다. 맨 처음에 순서가 바뀌었죠. 다시요. 영어를 듣고 영어를 듣고 뜻을 확인하고요. 자, 다시요.
Yes.
영어를 듣고 뜻을 확인한다 그랬습니다.
I do.
영어를 듣고 뜻을 확인합니다. 그래서 쭉 가고요. 그 다음에 영어를 듣고 대답한다 그랬습니다. 무슨 뜻인지. 어, 물론 저 뜻이 안 보여야 되겠죠. 그 다음에 영어를 듣고 영어로 따라 말한다 그랬습니다. 이거는 훈련법이었어요. 그렇죠? 훈련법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프린트가 있으면 그 프린트에 대한 이론 설명을 한 다음에 간략하게 설명해야 됩니다. 간략하게 설명을 하고 핵심만 설명한 다음에 학생들은 말로 복습을 하고 말로 복습을 하고 필사하는 훈련도 하고 이런 훈련을 계속해서 우리가 진행한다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어, 발음을 하고 대답을 하고 이런 훈련을 다 했어요. 나중에는 이 안에 들어가면요, 이렇게 스크램블이라고 해서요, 이 순서를 배열하는 것도 온라인으로 훈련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훈련을 할 때 학생들은 머릿속에 지식이 있어야 되겠죠. 우리가 전달해야 될 내용이 딱 세 가지가 있다고 그랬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이 페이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전달해야 될 내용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일단 제목을 한번 보시면 어, do 주어 원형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얘는요, 의문문을 만드는 겁니다. 그죠? 의문문을 만드는 겁니다. 그런데 do 동사가 등장했다는 얘기는 저 뒤에 원형이 일반 동사란 얘기죠. 아, 다시 말해서 일반 동사 의문문을 만드는 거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서 전달할 때 딱 세 가지를 우리는 학생들한테 전달해야 돼요. 하나, 그 하나가 뭐냐? 패턴이, 패턴이 일반 동사를 의문문 만들 때는 do 동사가 앞으로 나간다. 그래서 do, 그 다음에 주어, 원형 순서가 된다. 이게 첫 번째 우리가 전달해야 돼요. Do, 주어, 원형이요. 이때 이 주어는요, 삼 인칭 단수가 아니어야 돼요.
뭐라고요? 삼 인칭 단수가 아니어야 됩니다. 이게 하나. 이게 하나. 그쵸? 자, 그 다음에 어, 두 번째는 뭐냐면 그에 대한 대답입니다. 이거 한번 저 비동사 할 때 말씀드렸어요. 이 대답을 할 때는 대원칙이 하나 있다고 그랬어요. 인칭에 대한 대원칙이 있다고 그랬어요. 만약에 물어보는 말이 물어보는 말이 이 인칭이면 일 인칭으로 대답한다. 이게 대원칙이라고 했어요. 그러면요, 일 인칭이 나오면요, 물어보는 문장에서 일 인칭이 나오면요, 네, 그러면 이 인칭으로 대답한다 그랬습니다. 기억나시죠? 세 번째요. 만약에 주어 자리에 주어 자리에 삼 인칭이 나왔어요. 당연히 복수가 나오겠죠, 여기선요. 이 삼 인칭 복수가 나왔다면요, 네, 당연히 삼 인칭으로 대답하는 겁니다. 정리되나요? 네, 좋습니다. 이거 전달해야 돼요, 학생들한테. 이 인칭으로 물으면 일 인칭. 그 다음에 이 인칭으로 물으면 일 인칭. 삼 인칭으로 물으면 삼 인칭. 그쵸? 예, 요게 두 번째 학생들한테 우리가 전달해야 될 내용입니다. 예, 요게 두 번째. 그 다음에 세 번째, 이 do 동사를 물었을 때 이 do는 해석을 당연히 안 한다는 거 알려주셔야 되고요. do 주어 원형으로 물었을 때, 이럴 때 대답이, 대답이 yes나 no로 대답하는 yes, no question이라는 거. 그것도 학생들한테 전달하셔야 됩니다. 자, 딱 세 가지입니다. 그죠? 딱 세 가지 전달했습니다. 그거를 우리가 짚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훈련시키는 건요. 네, 좋습니다. 여기다가 필사시키죠. 영문 필사시킨다 그랬습니다. 영문 필사시킵니다. 그리고 동사에다가 밑줄 치는 연습을 시켜주시면 좋습니다. 동사를 찾아서 밑줄 치는 연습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제가 뒤에, 제가 뒤에 구문정독의 아주 핵심적인 강의를 나중에 말씀드릴 거예요. 그런 것들을, 그런 것들의 기초가 되는 게 동사를 찾는 겁니다. 그래서 동사 밑줄 치는 연습도 시켜주시면 좋습니다. 이해되세요? 네, 좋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